사랑합니다, 담송인 여러분. 2021년에도 모두가 기다리던 필드데이가 찾아왔는데요. 여러분들이 더 안전하고 재미있게 즐기기 위해 필드데이 1부 행사인 금강송 한마음 걷기 행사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미션은 총 6개로 저희 학생회가 알차게 준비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 미션과 마지막 미션은 학교에서, 그리고 나머지 미션들은 봄 분위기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달빛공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 각 미션을 대표하는 테마인 협동, 도전, 도약, 한마음, 인성, 화합을 제대로 느낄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 재미있게 즐겨주세요. 우선 모든 점수는 시간으로 계산합니다. 미션에 따라서 미션을 달성하면 시간을 차감하는 형태, 또 실패 횟수에 따라 시간을 부과하는 형태로 계산됩니다. 마지막으로 순위는 시간의 총합이 가장 적은 반 순서로 결정됩니다. 먼저 첫 번째 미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미션은 넘어지지 마라는 게임으로 학급의 모든 인원이 참가해야 하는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은 학생 여러분들이 큰 원을 만들어 선 뒤에 진행됩니다. 선생님의 구령에 맞추어 막대는 그 자리에 세워두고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 한 칸을 이동하거나 제자리에서 한 바퀴를 돌면 됩니다. 그 후 막대가 쓰러지기 전에 이동한 위치에 막대를 잡아주어야 합니다. 학급 전체가 막대를 잡는 것에 성공할 시 1회 성공으로 간주하고 총 10회를 성공하면 됩니다. 두 번째 미션인 마음 전달하기 규칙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기에 앞서 반별로 남녀 번갈아 한 줄로 서주세요. 제자리에서 머리 위로 물건을 전달해야 하며 이때 옆으로 전달하거나 물건을 들고 달리거나 떨어뜨리면 처음 지점에서 다시 전달을 시작해야 합니다. 각 반의 반장은 이번 미션에서 바쁠 예정인데요. 반장은 물건 전달을 시작하자마자 맨 뒤로 이동하고 물건을 바구니에 넣은 후 시작 지점으로 달려갑니다. 반장이 시작 지점에 도착하면 다시 전달을 시작합니다. 물건을 다 전달할 동안 반복하며 걸린 시간이 짧을수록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침착함과 속도가 생명인 이번 미션을 잘해내기 위해선 비난보다 격려와 칭찬을 잊지 말아주세요. 세 번째 미션은 바로 팔자 줄넘기입니다. 학급 인원 전체의 참여가 필요한 이 미션은 학급에서 줄을 돌릴 사람 2명을 정하고 나머지 인원은 줄을 넘으면 됩니다. 팔자 줄넘기를 총 100개를 넘으면 미션이 마무리됩니다. 유의사항으로는 한 번을 넘을 때마다 담임 선생님과 하이파이브를 해야 합니다. 만일 줄에 걸린 경우에는 개수에 포함되지 않으며 걸린 사람은 다시 뒤로 가 줄에 서고 그 다음 사람부터 뛰어야 합니다. 다음으로 점수 추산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점수는 팔자 줄넘기 100개를 넘는데 걸린 시간이 적을수록 높아집니다. 줄에 걸리는 것은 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반 전체가 줄을 넘음으로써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경험이 되었으면 합니다.
다음으로는 한마음이라는 키워드로 만들어진 단체 점프사진 항공사진 미션입니다. 이 부스에 도착하시면 먼저 학급 전원이 점프한 사진을 찍어야 합니다. 이때 연속 촬영도 가능한데 찍은 사진 중 한 장이라도 모든 학생들의 발이 떨어져 있으면 성공입니다. 이 미션은 전체 공중부양에 걸리는 시간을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도전 횟수별로 20초씩이 부과됩니다. 최대 5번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이 부스에서 다음으로 진행할 것은 드론을 이용해 항공사진을 찍는 것입니다. 사전에 뽑기를 통해 학급에서 만들어야 할 글자를 정하고 위에서 보았을 때 해당 글자가 만들어지도록 하여 드론으로 사진을 찍으면 성공입니다. 다섯 번째 미션은 시각장애인 체험 걷기입니다. 이 미션은 시각장애인분들이 겪는 어려움을 직접 체험해 봄으로써 시각장애인분들의 생활을 이해하고 심정을 느끼고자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시각장애인 체험 걷기의 규칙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2인 1조로 짝을 지어주세요. 한 명은 진행위원이 나누어주는 마스크를 안대로 착용하고 체험 코스를 걸어주세요. 코스의 중간 지점엔 미션이 하나 존재합니다. 안대를 쓴 사람은 안대를 쓴 채로 코끼리 코를 세 바퀴 돈 후 골대를 향해 공을 차거나 굴려주세요. 이때 안대를 쓰지 않은 사람은 골대 쪽에서 소리로 골대의 위치를 알려주어야 합니다. 시각장애인 체험 걷기 첫 번째 미션인 촉각의 극대화 히든박스는 물건의 정체를 맞춘 사람의 수를 세 성공한 사람당 5초씩 시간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기회는 단 한 번으로 15초가 지나도 맞추지 못할 시 미션 실패가 되어 시간을 줄이지 못합니다. 두 번째 미션인 청각의 극대화 또한 공을 넣은 사람의 수를 세 성공한 사람당 5초씩 시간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기회는 단 한 번이며 30초가 지나도 공을 넣지 못할 시 미션 실패가 되어 시간을 줄이지 못합니다. 마지막 미션은 노래방 점수 대결하기입니다. 먼저 학급에서 노래를 맡을 학생 2명, 춤을 맡을 학생 4명을 선정해주세요. 노래를 맡게 된 학생은 학급 친구들과 상의하여 희망하는 곡을 선택해야 합니다. 노래는 1절만 부르게 되며 노래를 부르는 동안 춤을 담당하게 된 학생은 허리에 공이 들어있는 상자를 차고 공을 빼기 위해 몸을 흔듭니다. 노래와 춤 모두 맡지 않은 나머지 인원은 열렬히 환호의 함성과 함께 응원을 보내주세요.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와 참여 태도를 반영하여 추가적인 응원 점수가 부여됩니다. 다음으로 점수 추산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점수는 노래방 기계의 노래 점수, 공을 뺀 수, 응원 점수를 합산하여 총 시간에서 차감하게 됩니다. 여기까지가 금강송 한마음 걷기 대회 미션 설명이었습니다. 필드데이에서의 우승도 중요하지만 모두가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 합니다. 서로의 안전을 위한 유의사항 첫 번째로는 과도한 장난은 자제해주세요. 두 번째, 질서를 잘 지켜주세요. 세 번째, 자전거 도로가 아닌 흙길로만 통행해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협동하며 최선을 다해 활동해주세요. 이상으로 필드데이 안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재밌게 필드데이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